자, 이어서 이 시간까지 기다렸다고 해도 무방할 달집 점화가 있겠습니다. 이제부터는 여러분들과 저의 케미가 빛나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점화시 참석자 모든 분들은 박수와 함께 큰 함성으로 만사형통을 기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점화를 시작해 보겠는데요. 제가 먼저 5, 4, 3, 2, 1 하면 후창으로 만사형통 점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준비되었습니까? 자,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우, 입이 어렵네.
아직.
아, 죄송합니다. 자, 좋습니다. 아직이요? 네. 콜사인 주십시오.
지금 너무 너무 붙었어. 뒤에서 오시는 분들은 못 들어오게 해요.
됐습니까? 됐습니까? 됐습니까?
자, 됐습니다.
자, 제가 5, 4, 3, 1 하면 후창으로 만사형통 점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5, 4, 3, 2, 1! 달집을 갈 때 고루고루 한 손 하나 했다면 풍년이라고 하였습니다. 올 한해 소원하고 바라시는 모든 일들 이루어주시고 앞으로 풍성한 가득하게 풍년일수록 잘 지내기 바랍니다. 위원장 시작도 올 한해 풍년과 소원을 정성껏 빌어주시기 바랍니다. 정치적인 이념과 우정으로 분열된 대한민국이 하루빨리 화해하고 하나가 되시고 전 세계에 활발히 돌아갈 수 있도록 많은 매력적인 부탁드리겠습니다.
달집이 탈 때 불을 한꺼번에 잘 타오르면 풍년이라고 합니다. 올 한 해 소원하고 바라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아무런 아픔 없이 오직 기쁨만이 가득한 큰 풍년이 될 수 있도록 잘 불어주시기 바랍니다. 국민들께서도 올 한 해 풍년과 소원을 정성껏 빌어주시기 바랍니다. 정치적인 이념과 갈등으로 분열된 대한민국이 하루빨리 화합하고 당당한 모습으로 전 세계에 발맞춰 나갈 수 있도록 빠른 회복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